한국교회가 가져야 할 자부심 그 세 번째는요, 3.1운동입니다. 3.1운동은요, 한국교회가 처음에 기획을 한국교회가 기독교가 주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천도교가 처음에 주도했던 이 3.1운동이 결국에는 어떤 방식대로 한국 기독교가 제시하고 있는 방식대로 3.1운동이 진행되어졌다라고 하는 것. 단순하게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그 방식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방식이 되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3.1운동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3.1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비록 종교가 다르더라도 어떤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를 이루어야 하는지, 사회적으로 하나를 이룰 수 있는지를 제시해 주었기 때문에 저는 이 3.1운동이 한국 기독교가, 한국교회가 가져야 될 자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3.1운동이 며칠 동안 기획되어졌고 며칠 만에 준비되어져서 시작되었는지 아십니까? 제가 보니까 1월 말에, 1919년 1월 말경에 천도교에서 동경 유학생이었던 송계백이라고 하는 사람이 28 독립선언, 동경 유학생들의 28 독립선언이 준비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면서 본격적으로 3.1운동에 대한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3.1운동의 거사를 준비할 때 나서줄 지도자들을 찾기 시작하는데 원했던 지도자들이 이 3.1운동이 무모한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나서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천도교의 손병희라든가 최린이라든가 이런 지도자들과 송진우, 현상윤 같은 중앙학교, 그 당시에 중앙학교의 교장과 선생님으로 있었던 송진우나 현상윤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것을 그 사람들에게 맡기지 않고 자신들이 주관해서 주도해서 이 거사를 준비하기로 결정을 하는데, 현상윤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독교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 듣고 누가 어떤 사람과 의논할지를 이야기하다가 선천지방에 오산학교를 하고 있는 남강 이승훈 선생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남강 이승훈 선생이 2월 11일 날 서울로 정주에서 서울에 기차를 타고 와서 서울에서 손병희 선생을, 손병희와 최린을 만나는데요. 이 손병희 선생이 손병희와 최린을 만나고, 남강 이승훈 선생은 기독교의 장로였거든요. 그리고 정주로 돌아가는 길에 지금의 서울역 있죠. 서울역 바로 위에 세브란스 병원이 있어요. 그 세브란스 병원 안에 남대문 교회가 있었는데 남대문 교회 조사였던 함태영을 만나게 됩니다. 이승훈과 함태영은 1915년 평양신학교 동기였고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에 이 거사에 대한 이야기를 최초로 누구하고 나누냐면 함태영과 나누는데, 함태영은 또한 그 같이 세브란스 병원의 약국에 있었던 이갑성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 함께 이야기를 남대문교회 성도였고요. 그래서 함태영과 이갑성이 손병희로부터 거사의 이야기를 듣고 찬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서울에서는 함태영이 주도해서 기독교계 인사들을 모으고, 그리고 평양과 선천에서는 이승훈이 주도해서 지도자들을 규합해서 거사를 준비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됐거든요. 그게 2월 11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열흘이 되도록 남강 이승훈 평양 지역의 기독교와 이 서울 지역에 있었던 기독교 인사들이 만나지 못해요. 그랬다가 2월 21일이 되어서야 평양의 기독교와 한국의 서울의 기독교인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만나는데, 서울의 기독교에서는 당시에 장로교와 감리교, 특히 이갑성이 주도를 해서 YMCA에서 학생부를 맡고 담당하고 있었던, 회원부를 담당하고 있었던 박희도가 섭외가 되어져서 그 사람들과 함께 논의를 이어가는데, 평양의 기독교인들, 특히 평양 기독교에서 양전백이라든가 그리고 길선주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섭외가 되고 찬성을 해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 2월 22일쯤 돼서야 천도교인들과 천도교 지도자들과 그 다음에 기독교 지도자들이 만나서 그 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됐다라는 거죠. 불과 거사로부터 일주일이 조금 더 되는, 일주일이 좀 안 돼, 일주일밖에 안 되는 그 기간 동안에 이 거사가 준비가 되는데요. 재밌는 것은 뭐냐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1운동의 가장 특징은 공약 3장에 있습니다. 그 기미독립선언서의 내용에도 있고 공약 3장에 있는데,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우리가 우리의 뜻을 드러내기만 하라는, 부르짖기만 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특징으로 있는 공약 3장의 내용이 아주 특별한 경우인데요. 그러한 3.1운동이 불과 일주일 만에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은 천도교와 기독교가 가지고 있었던 보편적 가치라고 하는 것이 존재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대한제국이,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독립이 되어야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일본의 강압에 의해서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고 우리는 연약한 국가이기 때문에 강한 국가였던 강대국이었던 일본이 우리를 오히려 독립국가로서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 보편적 질서와 인도주의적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이 3.1운동에서 주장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었거든요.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인도주의적이고 정의와 자유라고 하는 정신, 그러한 것들 가운데 기독교가 추구하고 있는 것과 천도교인들이 특히 이제 손병희와 최리는 와세다에서 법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근대 법정신에 맞다라고 받아들였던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의견이 자유와 정의와 인도주의적 정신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양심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이 공통적으로 통하고 있었던 공유하는 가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공유하는 가치를 통해서 천도교와 기독교가 하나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독교 내부에서는 천도교와 같이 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도 있었고, 그리고 이 정치운동에 기독교가 참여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설득되어졌느냐면 우리가 의를 드러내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의를 드러내고 우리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의를 드러내는 것, 비폭력적이고 그 다음에 어떤 폭력적인 것이 아니라 비폭력적이고 그 다음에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설득하는 것으로서 부르짖는 것으로서 의를 드러내는 것은 기독교 신앙에 합당한 것이고, 의를 저 민족과 국가로 확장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 정신에 부합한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여기에 참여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리고 서로 다른 장로교와 감리교, 그리고 정치에 적극적이었던 인사들이나 정치에 소극적이었던 인사들조차도 여기에 그러한 가치 안에서 하나를 이루어서 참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2월 28일 날 독립선언서가 배포가 되어지고 서명 날인을 하게 되고 3월 1일 날 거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족대표 33인도 있지만 민족대표 48인이라고 일본은 발표를 해요. 그래서 48명의 인사들이 여기에 참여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자부심을 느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부 지도자들만 이 운동에 기독교 지도자들이나 교회 지도자들만 참여한 것이 아니라 한국 교회에 있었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3.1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오로지 나를 희생함으로 의를 드러내는 그러한 방법으로 3.1운동에 적극적으로 나섰다라고 하는 것. 그런 의미에서 3.1운동은 우리가 한국 기독교가 기념해야 되고 한국교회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사건이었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고 받아들여야 되고요. 그래서 일본이 가장 교회를 많이 3.1운동 기간 동안 핍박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제 의견이 아니라 민족 역사를 상해 임시정부 안에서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뤘던 박은식 선생이 썼던 역사책에도 그렇게 3.1운동이 기록되어져 있고 한국 기독교의 역사를 굉장히 높이 평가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의 그 세 번째 자부심, 그것은 바로 3.1운동이었습니다. 우리가 사회에 어떻게 공헌할 수 있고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를 드러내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